안녕하세요. 디지털 핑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하단을 보시면 더보기에 보시면 1번 MEXC 거래소, 2번 비트겟 거래소, 그리고 3번이 비트마트, 4번이 BTCEX 거래소, 그리고 조금 더 staking에 특화가 된 넥소 거래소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거래소 모두가 저와는 공식 파트너의 관계입니다. staking에 특화된 넥소 거래소를 제외한 위 4가지 거래소, MEXC 거래소, 비트겟, 비트마트, 그리고 BTCEX 거래소는 저와의 영구적인 파트너를 맺고 있습니다. 이 4가지 거래소 중에 제가 유일하게 영상으로 홍보를 한 거래소는 MEXC 거래소입니다. 사실 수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공식 파트너를 맺게 된 거래소들은 저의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게 된다면 영구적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을 주는 거래소만 공식 파트너를 맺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암호화폐 거래소들의 혜택을 살펴보았지만 MEXC 거래소처럼 현물 거래에 대해서 페이백 혜택을 주는 거래소는 거의 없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MEXC 거래소에 대한 추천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제가 MEXC 거래소를 홍보한 이후로 MEXC 거래소를 제 링크를 통해서 가입해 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는 MEXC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를 영구적으로 맺었습니다. 하지만 공식 경로가 아닌 다른 경로에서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분명 제시한 혜택들이 영구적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링크를 통한 혜택이 영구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저는 상당하게 유심히 보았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국내 거래소들은 가입과 그리고 거래에 대한 혜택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국내 거래소가 주는 혜택은 거의 없고 airdrop 역시도 불안하게 받을 수 있나 없나 그런 상황에 많이 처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거래소 순위에서도 국내 거래소 순위는 현실적으로 상당히 낮습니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거래량을 우선으로 해서 순위를 보자면 1위가 바이낸스, 2위가 코인베이스 익스체인지, 그리고 3위가 FTX 거래소, 4위가 크라겐, 5위가 바이낸스 US, 6위가 쿠코인, 7위가 게이트 IO, 그리고 8위가 비트파이넥스, 9위가 제미니 거래소, 10위가 후오비 글로벌, 11위가 비트스탬프, 그리고 12위가 코인체크, 그리고 13위가 비트플라이어, 14위가 FTX US, 그리고 제가 홍보를 했었던 MEXC 거래소가 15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분들이 잘 아시는 크립토닷컴이 18위고, 그리고 코인원이 19위, 20위가 빗썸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주로 사용을 많이 했었던 업비트가 30위에 있습니다. 예전에는 정말로 업비트 사용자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업비트는 거래량 역시도 상당히 많이 줄어 있습니다. 파생상품 거래량으로 보자면 바이낸스가 1위, FTX가 2순위, 그리고 3순위가 OKX, 4순위가 쿠코인, 그리고 5순위가 후오비 글로벌, 그리고 6순위가 게이트 IO, 그리고 7순위가 바이비트, 8순위가 데리비트, 9순위가 제가 주로 소개를 드렸었던 MEXC 거래소입니다. 물론 국내 거래소가 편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거래소, MEXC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를 공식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신다 하더라도 국내에서 간편한 출금을 위해서는 국내 거래소를 하나, 두 개 정도는 보유하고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저희들이 사실 선물 거래보다는 현물 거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분명 저점에서 매집을 해서 오랫동안 장기간 보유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하루 1시간 1분 단위로 단타로 또는 scalping을 통해서 수익을 얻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국내 거래소에서 단타나 scalping을 하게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저희들이 가져가는 혜택은 단 하나도 없다 봐도 무방합니다. MEXC 거래소는 저의 링크를 통해서, 공식 파트너인 저의 링크를 통해서 거래를 하시게 된다면 현물을 사고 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거기에 대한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현물 거래에 대해서 payback을 해주는 거래소는 거의 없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수많은 협업 제안을 받고 있지만 MEXC 거래소처럼 현물 거래에 대해서 payback을 해주는 암호화폐 거래소는 거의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MEXC 거래소의 홈페이지입니다. MEXC 거래소 안전하고 보안성이 높은 거래소, 그리고 빠른 신규 상장, 또한 다양한 암호화폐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MEXC 거래소는 상위 거래소 중에 상장이 된 암호화폐 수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물 거래만 본다 하더라도 1500개 이상의 암호화폐를 최상의 가격으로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선물 거래는 최대 125배의 레버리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 선물 거래보다는 현물 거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레버리지 ETF 상품은 증거금이 필요가 없으며 청산 위험이 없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의 링크를 통해서 MEXC 거래소에 가입을 하시게 된다면 현물 거래, 선물 거래, 그리고 레버리지 ETF 이 모든 거래에 대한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MEXC 거래소는 MX 코인을 단순하게 홀딩을 하거나 거래를 해서 airdrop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MEXC DeFi에서 MEXC 토큰으로 마이닝도 가능하고 그리고 staking 역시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MEXC 거래소에는 모든 것을 지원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국내 거래소는 이벤트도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컨텐츠 역시도 정말 너무 없어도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해외 거래소의 거래량 순위는 점점 높아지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 반면에 국내 거래소 순위는 점점 낮아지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MEXC 거래소는 저의 유튜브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보시면 1번에 보시면 디지털 피닉스는 MEXC 거래소의 공식 파트너입니다. 영구적으로 10% payback을 저의 링크를 타고 가입을 하시게 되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링크를 타시고 가입을 하시면 자동으로 저의 프로모션 코드 1Q5WW가 입력되어 있으실 겁니다. 저의 링크로 MEXC 거래소를 가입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